요즘 예쁜 꽃이 너무 그리웠어요. 오늘은 어떤 아이랑 눈이 마주칠까요? 설레는 마음 가득 안고 꽃시장을 갔어요. 이 보라장미 너무 이쁘죠? 오늘 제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예요. 십이월엔 유난히 붉은색이 이쁜 것 같아요. 빨간 다알리아도 너무 예뻐서 데려왔어요. 에구, 목이 꺾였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옆줄기 어깨를 빌리면 돼요. 요즘 들어 우리라는 단어가 너무 좋아요. 꺾인 꽃도 우리 안에선 화사하게 웃을 수 있는 것처럼 요즘같이 힘든 시기엔 누군가에게 어깨를 빌려주고 싶어요. 같이 웃을 수 있게요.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제게 어깨를 빌려주셔서 감동으로 울다가 웃다가 한답니다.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서로에게 어깨를 빌려줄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애가 가만히 있질 못하네.
우리 집 식구들은 붕어빵을 진짜 좋아해요.
오빠 좋으면 움직이세요. 옳지 착하다. 오빠 조금만 움직여도.
요 미니 붕어빵 완전 강추예요.
근데 왜 물어?
초미니라 바삭하고 속도 꽉 차 있어요.
좋다는 표시를 무는 거지, 진주야, 원래.
둔둔두두두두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막냉이.
음.
맛있어? 진짜 붕어빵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오늘 엄마 자주 가는 그 꽃집 사장님이 이게 좀 오래됐다고 두 단에 만 원 주셨다? 완전 대박이지? 부럽지, 부럽지, 부럽지?
한 단에 얼마인지 몰라서 안 부러운데?
음, 진짜 맛있다, 이거. 날씨가 추워졌지?
아니, 따뜻해졌는데?
아, 귀여워. 이거 밥 먹어봐. 맛있어. 군밤.
엄마기지?
아, 뭐 하나 먹.
하나만 먹을게. 딱 하나.
먹고 또 맛있으면 너 내 거 다 뺏어 먹잖아. 맛있지? 반응, 반응이 싸한데? 아, 쌍둥이 밤이다. 음, 밤 너무 맛있다.
겨울엔 군밤이지.
크림 붕어빵.
응. 이거 하트다, 하트. 너의 나에 대한 마음이야?
이거 어떻게 봐야 이제 하트지?
하트, 하트, 하트. 이거 하트잖아, 하트.
아니지.
어, 하트잖아, 하트.
어딜 봐서 하트야.
하트. 붕어빵 네가 다 먹은 거야?
아니? 야, 진짜!
언제 다?
너 혼자 먹었어? 나 안 먹었어.
저기 애기씨. 진짜 맛있다. 하기도 싫어.
오늘은 다니네 분식 열어요. 바쁜 주중엔 냉동실 비상식량이 빛을 발해요. 오뎅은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요리해요. 튀긴 기름과 불순물이 빠지거든요. 오뎅 데친 후 찜기 놓고 순대를 쪄줄게요. 우리 집 아이들은 잘 도와줘요. 시간이 제일 널널한 막냉이가 제일 많이 도와줘요. 그나저나 오뎅을 제대로 꽂고 있는 거죠? 어쩐지 빨리 끝낸다 했더니 한꺼번에 다 꽂았군요. 오뎅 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 덕에 많이 웃었어요. 음식은 함께해야 제맛이죠.
끝.
다 됐어?
응. 언제 먹어?
조금만 더 기다려야 돼.
생각해보니까 이건 이렇게 세로로 반해갖고 먹었어야지. 그래야지 빨리 먹을 수 있어.
오뎅 육수 내줬어요. 냉장고에 시금치 있길래 살짝 볶았어요.
야, 야, 김밥 싸야 돼.
안 짤 거야.
시금치 볶음팬에 즉석 떡볶이 해줄게요. 오뎅, 냉동만두, 밀떡. 어제 먹다 남은 양배추쌈도 넣어줄게요. 떡볶이에 파는 아주 중요해요. 허구하고 남은 버섯과 깻잎도 넣어줬어요.
오이가 없다고? 저기요! 오이가 없으면 어떡해! 말만 잘하시다니.
아니 씨.
자,
자, 밥 좀 해주세요. 김밥 음, 싸주세요.
이거랑
김밥에 참기름은 필수죠.
계란 해줄게요.
이거를
냉장고 털이용 꼬마 김밥이에요. 떡볶이랑 찰떡궁합이에요. 다니는 하면서 반은 먹는군요.
음, 이거랑
예전엔 김밥 안 좋아했는데 요즘은 너무 좋아요.
이건 뭐야?
계속 집어먹는 귀요미.
그래서 달걀지는 언제 다 됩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릴수록 밥량은 줍니다.
아, 저기요, 지금 밥을 다 드시고 계신 겁니까?
밥 양이 계속 줄고 있어요.
아니, 제가 그거를 해달라고 그랬지 언제 다 먹으라고 그랬어요? 저기요, 애기씨.
응?
뭘 다 드시는 거예요?
응. 이거 김이 작아서 조금만 넣을 거예요. 밥 없이?
으흠. 김밥 담관장이잖아. 맛있어요?
살짝 덜 익은 맛이 나긴 한데 괜찮아.
네. 애기씨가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특별히 이걸 샀는데 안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저기 네 개 더 있는데. 아빠가 사왔는데. 재료도 조금만 넣을 거예요. 어. 김이 눅눅해져서 이렇게 실패했어요.
막 아니야, 이것도. 어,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시식, 시식, 시식.
야, 그게 김밥. 야, 이거 뭐예요 그게?
음.
나도 배고파. 우리 빨리 밥 빨리 싸야 돼. 빨리 싸야 돼.
밥을 조금 덜 넣어야겠어요.
저기 오늘 우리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원래 처음 두세 번은 실패를 한 다음에 해야지 이걸 비율을 알 수가 있어서.
아니, 너 혼자 다 먹는 거야? 우리 안 주고?
응.
맛있게 싸주세요. 플리즈. 자, 엄마는 거의 다 돼갑니다.
그럼 여기 와서 같이 싸면 되지.
아니, 김밥은 아기가 싸는 걸로. 아니, 김밥 좀 빨리 speed up.
이게 최고 속도인데?
어? 그 최고 속도라고요? 저기 애기씨, 우리 밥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너 무슨 김밥 삽니까?
네. 그냥 김밥. 드디어 하나 성공!
우와, 진짜 잘 썼네.
드디어 하나.
멸치김밥 엄마를 위해서 싸주세요.
아이고, 갑자기 멸치가 안 보이네. 근데 이거 몇 개 싸야 돼?
이거 전체 다 되게끔. 잘 싸네.
이번엔 멸치와 김밥만 넣어.
멸치김치 맛있지?
이렇게 많이 싸야 돼?
그럼 이거 금방 다 먹지 않을까?
저 여기, 여기 다른 것도 다 보이는데?
응.
저런 것도 장식인가?
그래. 어, 계란, 해, 계란 삶아야 된다.
이번에 멸치와 김치만 안 넣은.
음! 응.
원래 꼬마 김밥 이런 겨자 소스.
아, 쩔은데 다 튀깁니까 지금? 한국인은 김치, 김치김밥.
아니야, 반숙 먹을 거야, 완숙 먹을 거야?
우리 다니는 이제 주먹밥 만든대요. 후기 좋은 순대도 사봤어요. 겨울엔 오뎅탕이 더 맛나요.
에? 이거 순대 맞아? 음, 좀 터졌네.
밥알 잔뜩 묻은 다니표 꼬마 김밥.
좀 많이 터졌네.
너무 맛있겠죠?
여기 김을 살짝 더.
야, 맛있겠다.
엄마 라면, 라면 실력 좀 늘리게 좀 많이 끓여보자.
저는 분식 엄청 좋아하는데 다른 가족들은 안 좋아해요.
알겠지? 내일 점심은 이제 라볶이다.
그래도 가끔 제가 좋아하는 것도 해요.
아니, 그건 뭐야?
가오리, 강타가오리.
가오리.
음, 커?
<laughs>
아, 그거 두 개 꼽은 거야.
아, 야, 너 지금 뭐 어떻게 했냐?
어.
지금 마음대로 해놨어.
아, 원래 이거 꼽는 사람 마음이지.
지금 엄청 바쁜가 봐.
원래 바빴는데 더 바빠졌어.
음, 다니가 만든 김밥 한번 먹어볼까요? 난 멸치 김밥을 한번 먹어. 근데 이게 아유, 멋있네요.
나도 하나만.
무슨 김밥 줘요?
아무거나.
어, 이거 지금 어, 다니를 있어.
김밥 좀 종류가 있어?
맛은 너무 좋아.
얘 시간 지나서 그런지 얘 김이 살짝 줄여졌다.
음, 맛있어. 너도 먹게?
튀김인데?
찍어서 먹어.
떡 어디 갔어 다?
얘네 맨날 떡을 안 먹어서 조금 <laughs>
아니, 떡볶이에 떡이 없으면 그냥 떡볶이지 뭐야.
떡을 아무도 안 먹어.
그래서 지금 안 넣었다는 건가?
맛있지?
응.
음. 뭐야?
이건 뭐야? <laughs> 세 개가 같이 있는 거야?
아니, 뭐 굽는 사람 마음이지. 저렇게 꼽으면 안 되나?
됩니다.
꼭 하나씩 그렇게 꼽아야 돼?
잘하셨습니다. 너 아까 꼽으라고 그랬더니 귀찮으니까 지금 막 떼거지로 꼽아놓은 거지.
아니야!
잘하셨습니다.
봐봐, 이렇게 꼽으니까 어? 이거 그 꼬치도 절약대가 얼마나 좋아.
환경 뭐야?
어, 환경보호야. 아, 매워.
음, 대표님 있는데?
음.
하지만 김밥 너무 맛있어.
음.
겨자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다.
성공했어.
음.
한 번씩 옆구리를 터져서 그렇지.
음.
응? 야, 구리가 아니라 그냥 다 터지네.
아니, 그럼 형이 까봐!
신선한 공기가 마시고 싶어서 창문을 열었어요.
이 페스트리 너무 이쁘죠? 크리스마스 기분 나네요. 오랜만에 좋아하는 분식 실컷 먹고 온 가족이 물을 엄청 마셨어요. 냉동식품에는 일단 조미료가 엄청 들어가나 봐요. 역시 담백한 집밥이 제일 좋아요. 몸에 좋은 음식을 좋아하는 건 큰 축복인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